스! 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날 사랑하신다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고맙습니다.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였어. 어머나, 고맙습니다. 설레이다 떠는 가슴은 아픈 줄도 모르답니다. 아시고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어우, 비가 많이 오네. 그래도 햇별이를 환영하는 뜻으로 받아들이겠어요. 아유, 내일부터는 비가 안 오길 바라면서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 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우리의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빠빠빠빠빠. <laughs> 아, 비가 너무 많이 오네. <laughs> 네. 비 오나. 아, 제가 또 잘해야 되는데 그냥 참.
아, 아니 무선 마이크라서 전기는 안 먹는데, 예, 비 오는데 저 날구지 않은 것 같잖아. 예, 이거 마이크 배터리 좀 갈아주시고요. 예, 아이고 우리 여기 저 단원들 좀 다 모여봐요 여기. 예, 단원들 다 여기 다 모여봐. 예, 우리 여기 또 예, 이렇게 인사는 하고 비가 와서 오늘 첫날인데, 예, 이렇게 이제 우리 또 예, 카메라 감독님께서 이렇게 찍어주시는데 우리 단원들 이렇게 예, 새로운 단원들입니다. 예, 원래 똥차가 나가면 예, 새 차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새 차로 제가 두 대를 더 구입을 했어요. 예, 우리 여기 예, 품바 아, 대상을 받았던 예, 우리 그 저 순심이 품바 예, 새 차로 모셨고, 그 다음에 우리 또 햇별이 품바, 예, 햇별이 품바라고 예, 요즘 새로 나와서 따끈따끈한 햇살 같은 예, 그런 햇별이 품바고, 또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예, 나들이 품바님, 그리고 예, 우리 또 도리 품바님, 예, 이거는 이제 똥차예요. 오래돼가지고 <laughs> 우리 이거, 이거는 완전 폐차. 예, 그 다음에 여기 중고차, 예, 중고차, 예, 이렇게 예, 아주 그냥 새로운 단원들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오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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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폭, 폭력품바, 예, 명품 골드차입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자 하여튼 앞으로 새로운 예, 모습으로 가을 행사 데뷔를 해서 여러분들께 좋은 공연 올려드리는데, 예, 오늘 첫날부터 이렇게 비가 오네요. 그래서 안에서 이렇게 처박혀서 인사드립니다. 자, 여기서 예, 인사 마치도록 하고, 우리 감독님 비 오는데 예, 안으로 들어오세요. 예, 자, 안으로 들어오시고 쭉 당겨서 들어오세요. 당기세요. 들어오세요. 예, 클로즈 하시고 예, 당기세요. 예, 비 맞지 말고 안으로 들어오셔도 돼요. 우리가 뒤로 가자. 우리가 뒤로 가자. 예, 우리가 뒤로 갈게요. 예, 예, 여기 당겨, 당겨, 당겨. 예, 쫙 잡아주시고, 예, 전국에서, 예, 전국에서 이렇게, 예, 공연을 보고 계시는, 예, 우리 또, 예, 박슬이 품바 매니아님들, 예, 우리 현장에 오셔서 보시면 더 생동감 있고 더 잘합니다. 더 멋있고, 예, 또 실물로 보면 더 좋으니까 많이 많이들, 예, 찾아주셔서 우리 좋은 친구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아이고, 씨발, 말도 잘한다.